현관은 신발장 한쪽 벽면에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전신 거울이 한쪽 면이 전부 다 전신 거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빈 공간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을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세대는 중문을 옵션으로 달았어요. 색깔이 약간 금색은 아닌데 어, 상당히 고급집니다. 옵션으로 달은 중문입니다. 다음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지금 보시면 공용 욕조 되어 있고, 그리고 샤워기, 그리고 젠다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클라센트 위에 서랍장이 좀 큰 편입니다. 상당히 크게 나왔어요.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첫 번째 작은 방. 앞에 view는 대연 팔 구역과 파크 푸르지오 보고 있고요. 앞에는 뻥 뚫려 있어서 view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에는 또 옆면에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에 방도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옆에 방은 아까 보셨던 방보다는 조금 작은데 그래도 크기가 되게 작지는 않습니다. 오구 B타입의 형식이라서 쭉 가운데 복도처럼 쭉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상당히 넓은 느낌이 납니다. 또 여기 팬트리, 팬트리 공간이 또 있습니다. 팬트리에는 충분히 뭐 식료품이라든지 다른 잘 안 쓰는 것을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되게 넓진 않지만 충분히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은 보시면은 반대쪽에 타일이 되어 있고 아트월은 타일이고, 그리고 이쪽에는 소파 놓고. 근데 이쪽 이 세대는 제, 제 생각에는 좀 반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이쪽에 소파를 놓고 반대편에 티비를 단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냐면 이쪽에 소파를 놓고 제가 앉아보겠습니다. 그러면 광안대교가 바로 정면에 보입니다. 보이시죠? W 그리고 남천자이, 서밋 이렇게 다 보입니다. 지금 화면상으로는 좀 멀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딱 정면에 광안대교 내려오는 그 길, 그 길이 딱 보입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정면view는 대연 팔 구역을 지나서 파크 푸르지오 그리고 이기대 방면을 보고 있고요. 어, 옆에 동이랑 그리고 그 옆에 동이랑 사이로 보고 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정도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다음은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에는 지금 냉장고장, 그리고 그 옆에는 밥솥이라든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스레인지, 오븐, 오븐 옵션으로 넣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지금 보시면 한쪽 공간이 두 개 있습니다. 두 군데 공간이 있는데 세탁기와 건조기를 각각 놓으실 수 있게, 아니면 타월로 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구 비타입 같은 경우는 보일러실이 여기 없고 다른 쪽에 있기 때문에 이 공간 자체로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분리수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식자재를 둔다든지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저쪽에는 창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 그리고 베란다 쪽 보시면 베란다도, 이쪽에 아까 다용도실 없었던 보일러가 있습니다. 보일러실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대피 공간인데 생각에는 다들 창고로 쓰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부 욕실, 부부 욕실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해바라기 샤워, 비데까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미끄럼 방지 되게끔 쉐딩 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실외기실. 실외기실도 되게 넓어요. 되게 큰데 여기도 창고를 쓰시면 충분히 넓다는 거. 오구 비타입이 제가 생각하는 특징은 수납 공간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집이 약간 복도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넓어 보인다는 거. 그 타워형의 특징이죠. 집이 조금 예쁩니다. 다른 판상형보다 조금 넓은 느낌도 나고 실제로 조금 더 넓기도 하고. 그리고 이 집의 이 세대의 특징, 제가 아까 보셨, 말씀드린 것처럼 광안대교가 정면에서 보인다. 아마 제 생각으로는 오구 타입에서 광안대교가 보이는 마지막 세대일 것 같습니다. 매매로. 마지막 남은 광안대교 뷰 매매 물건이기 때문에 한번 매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고민해 보실 만한 매물입니다. 네, 지금까지 보물섬이었습니다.